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롯데 인재개발원장 전영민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오 년 전부터 여성의 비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가 됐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좀 넘어갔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근데 요번에 이제 뉴커머스 데이에 참석하는 비율을 보면 <laughs> 예, 오십 대 오십입니다. 저희들이 원칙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요?
어, 대기업들이 토익 점수나 뭐 학점 이런 것들을 공개를 하면서 사회적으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너무 과열된 어떤 스펙 준비를 유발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공개를 하지 않는다는 원칙으로 바꿨고요. 실제로 내용을 보면, 어, 요즘은 최근에는 좀 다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어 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 직무에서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심지어 뭐 토익 점수가 구백 점이 넘는 친구들도 눈에 보이지만, 어, 특정 직무, 특히 외국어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 없는 직무에서는 토익 성적표도 제출하지 않은 친구들이, 예, 왕왕 합격을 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펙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과거처럼 대기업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자신이 지원하는 산업 혹은 직무에서 필요한 전문성, 어, 혹은 스스로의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을 축적하는 노력이 앞으로 취업 가능성을 더 어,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현대자동차의 어떤 이번 시도는 굉장히 좀 과감한 결단이었다라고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어, 노동시장에 들어오는, 어, 인재의 숫자가 줄어들면서 인재 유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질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어떤 현대차의 선제적인 변화가 앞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저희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계획입니다. 어, 실제로 공채, 대규모 공채를 통해서, 어, 대학을 졸업하는 사람들을 채용하는 우리나라의 독특한 관행입니다. 대절 공채란 것이. 어, 성장하는 기업의 좀 우수한 인력들을 효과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원천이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인 어떤 기여나 책임 분야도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정규 공채가 청년 고용시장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축으로 작용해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채용시장이 이제 글로벌화되고 인구가 감소하고 이런 장기적인 흐름을 생각하면 채용시장에 좀 일정한 수준의 변화도 필요한 시점이 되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치알 컨설팅 펌들은, 어, 조금 이렇게 취업 시장에서 갑과 을이 바뀌는 시점을 이천이십일 년 정도로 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제 기업 입장에서 우수한 자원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경주할 때가 이미 지났다고 보여지고요. 저희들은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이게 사용률이 낮고 어 활용도가 떨어지는 가장 귀중한 보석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여성 인재들이 사회에 나와서, 그 유능한 여성 인재들이 사회에 나와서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우리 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는 자원으로 생각하고 어 십오 년 이상 여성 인재들이 일하기 좋은 직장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그런 제도적인 어떤 전환이라든지 문화적인 전환을 통해서 최근에는 여성 인재들이 일하고 싶어하는 어 직장 어 랭크에 롯데가 중요하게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는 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당장 어떤 직접적인 채용 시스템 자체의 변화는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수한 인재들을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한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지요. 그보다 이제 뭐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고민보다는 좀 더 좋은 일자리 제공을 통해서 또 좋은 어떤 문화를 통해서 고용 브랜드를 좀 제고하는 거, 이런 쪽에 좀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예. 기업의 문화를 바꿔서 우수한 인재의 매력적인 기업, 이런 것도 좀 고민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어, 롯데가 대한민국의 어떤 중요한 기업으로서 채용의 어떤 공공성 이런 걸 굉장히 좀 무겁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공정성과 객관성 유지를 우리 채용 정책에서 가장 불가침의 원칙으로 삼고 있고요. 또 하나 좀 더 나간다면 여성 인재라든지 어, 그 외에 어떤 어, 관련된 다양성 확보를 어, 통해서 채용을 통해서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하자는 노력도 어, 중요한 채용 정책의 하나로 저희들이 예, 유지하고 있습니다. 채용 어, 티오의 네. 일정한 수준은 어, 가령 예를 들면 어떤 특정한 직무는 어, 특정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전혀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은 조금 이제 티오에서 뺍니다. 빼서 그 영역은 장애를 가지신 분들만 원서를 낼 수 있도록 해서 어, 그분들끼리 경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무래도 이제 에, 최근에 어떤 경제적인 어떤 여건 이런 것들이 좀 어렵다 보니까 어, 새롭게 채용 소요가 늘어나지도 않고, 특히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경제가 굉장히 어려우면 이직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이직, 과거에 이제 뭐, 뭐 다른 좋은 조건으로 이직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 자리를 메우는 어, 티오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줄어들면서 어, 채용 규모는 뭐 삼, 사 년 전하고 유사한 수준에서 계속 어, 횡보를 하고 있고요. 안타깝게도 숫자가 늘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뭐 사회적 반응보다도 일단 기업은 결과로 생각하는 음, 그 뭐 단체 아니겠습니까? 스펙터클 채용을 통해서 들어온 어, 우리 식구들이 어, 괜찮은 시-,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 하는 건데요. 어, 실제로 많은 다른 기업들이 어떤 그런, 어, 스펙 보지 않는 블라인드 채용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면접 반복론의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어, 뭐 학교라든지 학과라든지 그간의 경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감춰진 상태에서 데이터나 어떤, 어, 리소스가 없는 상태에서 오로지 면접만으로 사람을 변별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겠지요. 다행히 저희들이 이제 그 스펙터클이 유지될 수 있는 것은 면접 방법론에 관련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거든요. 그 결과물이 이제 뭐 행위, 행위 기반 구조화 면접이라는 건데요. 어, 매니저급, 뭐 과장급, 차장급의 우리 식구들이 삼 일에서 육 일 동안 혹독한 면접관 훈련을 받고 이미 이천오백 명 정도가 면접관 자격을 취득한, 어, 숙달된 면접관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어떤 뭐, 어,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방법들을 쓰니까 좀 이렇게 아무것도 보지 않고도 좀 면접만 통해서도 탁월한 사람들을 좀 변별할 수 있다라고 저희들은 좀, 예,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서류 심사를 통과한 경우는 좀 제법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면접에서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대졸공채라는 이름을 없애고 학력과 관계없이 지원서를 낼 수 있도록 한 것은 우리 간절한 소망이 반영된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발전이 되면 학벌이나 학력과 관계없이 현장에서 충분한 어떤 경험이라든지 개인 스스로의 학습을 통해서 충분한 역량을 갖췄다면 그런 그 관계없이 언제든지 원서를 내고 자기 역량을 발휘해서, 어, 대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온당한 세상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실제로 뭐 서류 심사를 통해서 면접이 잘 안 되고 있지만 저희 지속적으로 그 문을 열어놓는 것은 언젠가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사회적 수준이 거기에 도달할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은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에 대한 맹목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 역사를 돌아보면, 어, 갑자기 새롭게 등장한 기술이 인간이 기대하는 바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준 역사는 별로 없습니다. 기술이 도입되고 개선하는 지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완성도를 올려가는 거죠. 뭐 에이아이 굉장히 좋은 툴이긴 한데 아직은 완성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우선 도입했다는 것, 시도했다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뭐 한두 번, 세너 번 계속하면서 개선 과정을 통해서 완성도를 올려갈 계획이고, 저희들이 기대하는 바는 우선, 어, 인간이라면 가지게 되는 편견, 선입견은 인공지능이 가지고 아, 어, 없다는 것에 좀, 어, 측면에 좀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기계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판정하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람이 들어가서 컨트롤하고 리뷰하고 최종 결정은 사람이 내려야 될 것 같고요. 어, 기업의 입장에서 앞으로 인재는 정말, 예, 중요한, 어, 자원이고 소중한 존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인재를 변별하는 데는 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야죠.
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서 어, 더 적합한 사람들을 찾아낸다는데 저희들이 의의를 두고 있고, 아직은 뭐 수년간의 좀 조정 과정을 거쳐야지 인공지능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도입됐습니다.
아, 벌써 시- 거의 십 년 가까이 다 됐네요.
예, 십 년 차인데 그 이천십 년도에 바로 도입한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어, 면접과, 면접, 새롭게 면접 보는 방법, 과학적으로 면접 보는 방법을 이천칠 년도부터 삼 년간 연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회사에서 필요한 직무에 대한 연구를 한 삼 년간 하고 그런 시스템을 만든 후에 이천십 년부터 면접관 훈련 프로세스와 자격제도를 도입한 거니까요. 시간이 꽤 오래 걸린 거죠. 뭐 이, 이런 제도를 도입한 것은 내 경험이나 혹은 어, 감으로 인재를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채용 과정에서도 과학적인 어떤 방법을 어, 이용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 제가 내심 좀 복심에 있는 것은 어, 아무나 면접관 교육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면접관 교육에 들어오는 그 자체부터도 롯데그룹에서는 아, 굉장히 감사한 그 소위 에이스급들만 예, 들어옵니다. 향후에 팀장이나 임원으로 이제 발전해 나갈 친구들이지요. 이제 그런 분들이 어, 와서 뭐 삼 일에서 육 일 정도 과학적으로 인재를 어, 분석하고 보는 눈을 이제 배우는 거죠. 방법론을 배우고 또 현장에 가서 면접장에서 그런 것들 계속 몸으로 체득을 하면 나중에 팀장이 되고 임원이 되면 부하 직원들을 그런 눈으로 볼 것이고, 과학적으로 부하 직원들에게 장점과 단점을 피드백하고 육성을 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정말 어, 열성적으로 혹은 또 이렇게 제대로 볼 수 있는 면접관은 직접 지시하고 직접 보고받는 그 관계에서 생긴다고 봅니다. 최소한 저는 과장급이나 차장급이 직접 신입사원들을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신세대를 이해하고 그들의 가치관을 또 이렇게 공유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면접을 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면접에서 안타깝게 우리하고 같이 하지 못하게 된 그 인재들에게 어, 이런 면접 결과에 피드백하는 부분에 대해서 참 이렇게 특이하게 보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롯데의 애정을 가지고 어, 롯데에 입사하고 싶다는 성의를 보이신 분들에게 기업이라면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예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다행히 합격하신 분들은 <clears throat> 입사하시고 다양한 뭐 지속적인 교육훈련 과정을 통해서 자신을 진단하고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찾아내고 그것을 극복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피드백 기회를 이제 가질 수가 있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게 되신 분들은 내가 무엇이 장점이고 무엇이 단점인지에 대해서 잘 피드백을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귀한 시간을 내서 우리에게 에, 저 원서도 내시고 면접 보러 오셨다면 저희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 조금 더 이번 우리가 면접받는 어떤 이걸 통해서 어, 성장하실 수 있도록 성의를 보이는 것이 기업의 기본적인 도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뭐 피드백 프로세스는 사실 간단합니다. 뭐, 어, 개인의 어떤 저, 어, 전체 평균 점수, 또 합격자 평균 점수와 비교를 하고요. 또 역량 면접이나 피티 면접, 토론 면접 각 유형별로 지원자의 상대적인 점수를 어, 좀 이렇게 피드백을 해서 어떤 부분이 내가 부족해서 안 됐구나라고 이제 에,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훨씬 더 skill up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저희들이 도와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하니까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재수 삼수를 해서 skill up을 해서 공채로 합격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어, 올림픽 홀이 아, 이런 행사를 하기 진짜 괜찮은 뭐 공간입니다. 참 그동안 감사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 이런 Newcomers Day는 우리 newcomer들, 신입사원들보다는 그들의 평생 소중하게 키워온 부모님들에게 우리 롯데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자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럼 이왕이면 어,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지은 대한민국 최고, 뭐, 또, 어, 아시아 최고의 콘서트홀에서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콘서트홀이 완성된 지가 이제 수년이 됐습니다만은, 아, 이게 참 제 실수라고 보면 됩니다. 저는 이게 완공되고 난 다음에 육 개월 정도 전에 예약을 하면 될 줄 알았는데요. 아니, 일 년, 뭐 일 년 반씩 예약이 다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약을 차 있는 걸 이제 빼내고 우리가 뭐 행사를 쓰겠다라고 할 수 없으니까 좀 일 년, 일 년 반 전에 예약을 해서, 어, <laughs> 작년 이제 가을부터 저희들이 이 공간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됐고요. 뭐 사실은 그렇죠. 어, 지방에 부모님 계신 분들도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모처럼 뭐 기분 좋은 날 여기 오셔서 세계 오 위의 높이의 빌딩도 보시고 또 뭐 지하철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또 굉장히 또 편안하시기도 하고요. 롯데타워도 한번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사랑하는 롯데 가족이, 새롭게 롯데 가족이 된 아이들과 같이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것이 예의겠다라고 해서 앞으로는 뭐 기회가 된다면 계속 여기서 하고 싶습니다. 좀 더 자신감을 좀 가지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불안해하고 와, 나 취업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을 채용 담당자라면 뽑고 싶겠습니까? 자신감 넘치고 용기 있고 위기 앞에서 담담, 담담해지는 그런 친구를 뽑고 싶은 겁니다. 예, 기존보다 삼 점 오 배가 더 규모가 커지고요. 이게 뭐 그렇게 오래된 건물은 아닌데 기존 건물이 좀 안타깝게 철거를 하고 새로 짓는 이유는 어, 그때 롯데가 좀 상당히 작았고 그 사이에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서 상대적으로 어, 구십삼 년도 일월 달에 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룹의 규모가 너무 급격하게 성장해서 부족해진 것이 첫 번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구십삼 년도니까 인터넷이 세상에 도입, 우리 소개되기 전입니다. 한국에. 그래서 인터넷이란 건 상상도 못하고 지은 건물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나 인터넷, 모바일, 뭐 인공지능 이런 어떤 것이 이제 충분히 활용돼야 되는 세대에 적합하지 않는 건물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igital transformation 시대에 어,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구조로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건축을 예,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경에 저희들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서울에 있는, 그 서울 명동에 있는 서울 캠퍼스는 계속 유지할 계획이고요. 기회가 되면 조금 더 확대를 하고 싶습니다. 여기는 이제 출퇴근 교육용이고, 또 각 계열사별로도 또 뭐 굉장히 큰 교육장들을 별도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오산 캠퍼스는 이제 합숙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떤 공간, 어, 핵심 인재들이 공부하는 공간으로 저희들이 이제 운영할 계획입니다. 기업이 함께하는 가족들한테 감사한 마음에서 보답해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더 많은 월급, 뭐 위기에도 안정적인 직장, 네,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조직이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삶, 혹은 지난달보다 더 성장하는, 성장한 존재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일이죠. 이제 현대 기업이 함께, 공동체에 함께하는 가족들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보답은 employability라고 생각합니다. 예. 롯데에 근무하는 매일매일 끊임없이 성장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 롯데에서 일정 기간 근무했다는 그 기록만으로도 노동시장에서 훨씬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기술의 변동, 이게 뭐 점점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것이 더 빠른 속도로 올 때는 매일처럼 학습하고 배워서 변화에 적응하는 삶이 필수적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인재개발원이 중요해진다고 보여집니다. 큐레이터라고 생각하는데요. 수많은 기술들, 수많은 변화들 모두 다 학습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정말 좋은 예술 작품을 골라서 소개하듯이 어, 특정한 인물의 커리어에 맞춰서 당신의 성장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학습 과정들을 꼭 하셔야 됩니다라고 큐레이션 하는 어떤 조직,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어, 장기적으로 우리 후배들의 삶은 성과를 창출하는 업무와 성장을 도모하는 학습이 매일처럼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것이 우리 롯데라는 어떤 기업이 지향하는 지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저희들의 가장 중요한 미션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수에 주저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실수하게 되지요. 실패하게 되지요. 요즘같이 막 빠르게 변화하고 모든 것이 연결된 세상에서 실수와 실패를 하지 않는 방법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뭔가를 하면 반드시 실수와 실패가 있는데 그것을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고 실수와 실패를 결과가 아닌 성공으로 가는 과정으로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실시간으로 인정받고 싶어하고 실시간으로 내가 했는 성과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고 싶어합니다. 근데 세상이 그렇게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려움도 있고 어, 힘듦도 있고, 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스스로가 더 성장할 수 있고 장기적 관점에서 성공을 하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보는 그런 시각, 이런 것이 요즘 젊은 세대에게 꼭 필요한 어떤 태도라고 저는 봅니다.